안녕하십니까, 영자네 농장입니다. 자, 영자씨 오늘 또 심심해서 이렇게 어, 보타니찌개를 한번 털어보고 있어요. 거름 줘야 돼서요. 예, 영자씨가 거름 주는 시간이 조금 늦었는데요. 자, 이렇게 이 꽃입니다. 이 꽃을 제가 지금 털면서, 아, 보타니찌개들 요즘에 들어들 사셨을 텐데 분갈이들을 하셨나 하고 이제, 자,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보타니찌개 한번 보세요. 꽃이 이렇게 아주 빨강으로 이렇게 피는 아이고요. 어, 천중픽이라고 그래서 꽃이 좀 오래 갑니다요. 꽃이 오래 가고요. 어, 요 지금 중간에 있는 요 꽃이 만삭이 되면은 너털너털 아주 저기 솜털 마냥 아주 우리 브로치 털 길게 나온 빨강색 브로치처럼 요렇게 꽃잎은 떨어지고 요 수술만 아주 수천 개가 나와서 어, 천중만큼 요렇게 많이 피는 아이입니다. 자, 오늘 보타니찌개 영자씨 거 한번 어, 속 털어서 한번 속 보여드릴게요. 요게 아마 이제 삼 년 정도 제가 묵혔던 아이 같아요. 자, 삼 년 정도 묵히면 이제 요렇게 지금 길이가, 자, 올해 처음 들어온 아이보다도 조금은, 요게 처음 들어온 아이보다는 좀 컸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요게 작년 거예요. 작년에 오만 원씩 팔던 거 영자씨가 한 해 요렇게 조금 묵혀보니까 제가 이름표를 한번 올려놔 봤어요. 이랬더니 벌브 있는 쪽은, 새순이 나오는 쪽은 굉장히 통통해져 있죠. 이렇게 통통해져 있으면 이제 여기에서 꽃을 같이 물고 나와 주는데요. 자, 여기도 보면 중요한 게, 음, 애기를 벌써 여기 요렇게 새끼를 깔려고 두 군데나, 예, 눈을 잡았어요. 세 군데 잡았네요. 세 군데. 예, 얘가 이제 다리를 어떻게 생강처럼 뻗어요. 생강처럼. 이 아이의 생리는 요렇게 어미, 어미국은 요렇게 제 엄지손톱보다 조금 작, 작을라나 그렇죠? 자, 제 엄지손톱하고 요렇게 지금 비교를 했어요. 예, 이름표 위에 놓으니까 요렇게 선명하게 보이긴 했지만, 자, 요 정도 되는 것들이 지금, 어, 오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자, 요게 이제 저희는, 어, 작년에 팔다가 재고 남는 거 이제 요렇게 묵혀놨던 것이 요게 지금 오만 원 정도 나가는 아이일 거고요. 자, 요거를 또 묵은 아이에다가 한번 대볼게요. 자, 묵은 아이에 요렇게 갖다 대보니까 어때요? 삼분의 일만, 사분의 일만 하죠? 자, 사분의 일. 예, 지금, 어, 여기, 여기 보이는 쪽에는 이제 묵어서 꽃대를 올릴 수 있는 자리고요. 자, 여기 요쪽에는, 어, 뿌리 생산을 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어, 조금 이제 벌써 눈이 허옇거부리하게 이렇게 자기 또 새끼를 날려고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요 정도는 보면은 뿌리 길이가, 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예. 지금 오만 원짜리 상당히 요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뿌리의 굵기를 갖고 있다 그러면 얘는, 어, 두께도 굵지만, 어, 길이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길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을, 어, 선별해서 우리가, 어, 팔긴 하는데요. 요런 것들은 십만 원 정도에 나가고요. 요거는 오만 원 정도에 나갔어요. 근데 이제, 어, 아직도 저희가 팔지 못하는 구근들이 있죠. 자, 요렇게 요거는 더 작아 가지고 이제 한 해를 더 키워야지 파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분도 털어보고 합식해 놨던 것 중에서 이제 요렇게 골라 가지고 그래도 자, 요 정도 오만 원 정도의, 어, 눈이 많이 굵직해진 아이들만 선별해서 작은 거는 오만 원, 큰 거는 요렇게 십만 원 정도에 나가고 있으니까 혹시 보타니찌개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은, 어, 영자씨한테 문의하셔도 됩니다. 영자씨네도 많이 있고. 자, 저희는 지금 이제 요 후로겐스가 요렇게 꽃이 필라고 하고 있어요. 요거는 빨강색 꽃인 것 같고요. 요거는 하얀색 꽃이에요. 영자씨가 합식하는 걸 되게 좋아하죠. 한아름들이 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합식을 많이 하는데요. 여기에는 보타니찌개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게 세 가지가 다 피면 아주 장관인 아이인데 지금 여기 영자씨 뭐 올려줬어요? 게을러서 인제거름 올려줬어요. 사실은 얘가 눈을 막 트고 있을 적에 거름을 한번 줬어야지 되는데, 음, 영자씨네 후로겐스도 여기 보니까 예, 작년 거는 요렇게 꽃대가 많이 올라와 있네요. 이제 요것도 빨강색이거나 분홍색이거나 흰색이거나 세 개 중에 하나이겠죠. 표시해 놓은 거는 이런 표는 다 지워졌어요. 물을 하도 줘대니까. 그래서 이제 집에 갖고 계시는 것들이 요런 이제 움틈을 하고 있고 또 요렇게, 어, 자리 잡음을 했으면 거름이 지금 주셨던 분들은 상관없고요. 아직 안 주셨던 분들은 요렇게 거름기를 조금 올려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영자씨 요거는 알바핑크인데요. 대품. 굉장히 굵죠. 이 알바핑크도 이렇게 알을 굵히다 보면은 굉장히, 어, 재미있어요. 한 꽃대에서 막 삼십 송이의 꽃이 피면은 환상이죠. 그래서 자, 묵히는 거 좋아하는 영자씨가 이렇게 많이 묵혀놨는데 요것도 한 삼십 알 묻었는데 새끼가 나오는 거는 보면 자, 요렇게 요렇게 새끼, 어, 지난번에 저기 분홍색 알뿌리 분홍색, 어, 에키메네스 아니 분홍색 뭐였었죠? 분홍색 하면서 제가, 어, 알뿌리 설명 드렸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할 적에, 어, 요것도 비슷해요, 생리가. 근데 요렇게 알이 굵어지기에는 자, 거의, 거의 가늘, 가늘은 나무젓가락만 해요.
가늘은 나무젓가락. 예, 그래서 두 개를 요렇게 보면 나무젓가락 두 대를 요렇게 세워 놓은 것 같아서 이제 요런 것들이 꽃이 필 적에는 한 줄기에서 거의 뭐 이십 개 이상의 꽃줄, 꽃송이가 달립니다. 그래서 요렇게 지금 아, 알뿌리 알거름들 안 올려주셨던 분들은 요렇게 흙도 한번 다독다독 해주시면서 요렇게 흙이 붕붕 떠 있는 데들도 있을 거예요. 요렇게 다독다독 눌러주시면서 요렇게 흙 얹어주고, 그 다음에 또 요렇게 요렇게 했을 적에는 흙을 덮어주세요. 그래야 효과가 좋아요. 요렇게 자, 거름 줬을 적에는 거름기가 날아가지 않게 요렇게 흙을 좀 덮어주세요. 그래서 자, 요런 알뿌리 종류 관리하시는 거, 그 다음에 보타니찌개, 후로겐스 바람꽃 요렇게 지금, 어, 꽃대들 와서 이제 물기 시작했고, 또 꽃이 이렇게 우뚝 솟을 때가 됐으니까 밥이 약하면 꽃이 키가 작아, 키가 커지고 늘어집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 챙겨 보시기 바래요. 자, 보타니찌개 필요하신 분들은 자, 큰 거 요렇게 십만 원짜리 난 필요해요. 나는 오만 원짜리 정도 해서 키워볼래요 하시는 분들 영자씨한테 문의 주시면 자, 오만 원, 십만 원 두 단계로 판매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타니찌개 꽃이 너무 이쁘죠? 보타니찌개 꽃이 너무 이쁘기 때문에 자, 요렇게 한번 보시면 어, 요거 한가득 피면은 굉장해요. 요거 한가득 피면은 뭐 작년에도 제가 들꽃사랑에 거의 한 수십 송이 핀 거를 샘플로 제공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들꽃사랑 작년 영상을 한번 보시면 정말, 어, 한 삼십 송이 이상씩 피는 것도, 어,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그런 것들은 보타니찌개가 알이 거의, 음, 뭐만 하다 그럴까요? 우리 돼지감자 알만해요. 예, 돼지감자 알만할 때까지 키우려 그러면 거의 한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잘 키우시면 그렇게 꽃송이가 한 알에서도 그렇게 여러 송이가 나오니까 여러분들도, 어, 요거는 겨울에 요렇게 생성을 하고 여름에 잠을 잡니다. 그래서 여름잠 잘 적에 잘 재우시고 물 많이 관리 안 하시면은, 어, 충분하게 잘 키우실 수 있기 때문에 뭐 말로는 이게 삼십 도, 영하 삼십 도에서도 월동이 된다고 했는데 워낙에 고가라 한 번도 바깥에서 월동은 못 시켜봤어요. 이제 나중에 언제 기회가 되면 제가 바깥에서도 한번 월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아름다운 보타니찌개 꽃을 보면서 자, 오늘도 어, 하루 출발해서 열심히 또 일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타니찌개 공부하세요. 감사합니다.